안녕, 힙알못이야. 오늘 이야기해 볼 아티스트는 그야말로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엘리트 코스 과정을 밟아왔던 인물이야. 그냥 말로는 엘리트 코스란 게 감이 잘 안 잡히지? 그 음악적으로 날고 긴다는 애들만 모인다는 서울예고에서 무려 1학년 재학 중에 조기 졸업을 해버리고 명실상부 한국에서 문화예술 분야의 탑급만 간다는 한예종에도 영재 입학을 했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 이 아티스트는 한국에서의 영재로는 부족했어. 무려 세계적으로 탑급의 아티스트만 들어갈 수 있는 미국 뉴욕의 맨해튼 음대를 나오지? 근데 중요한 건 거기서도 전액 장학생으로 석사 과정을 입학했고 2019년 5월에 칼 졸업을 하면서 석사 과정을 수료하지. 어째 보면 힙합 장르가 아니라 모든 한국 아티스트 분야에서도 넘사벽인 행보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인물은 바로 엠비션 뮤직의 릴러말즈야. 릴러말즈는 상당한 음악의 천재였어. 일단 랩과 보컬 모두 수준급으로 가능한 몇 안 되는 MC 중 한 명이고 게다가 프로듀싱하는 능력도 굉장히 좋았어. 또한 상당한 실력의 바이올리니스트이기도 한데 한예종의 바이올린으로 17살 내 조기 입학하고 뉴욕의 맨해튼 음대의 전액 장학금을 받으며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인 핑커스 주커만 밑에서 석사 과정을 밟았지. 핑커스 주커만이 누군지 모르겠지. 핑커스 주커만은 음악적으로 top of top만 갈 수 있는 그래미 어워드에서 최고의 실내악 연주 부문에 수상을 한 경력이 있는 아티스트야. 또한 1980년도에 미국 대통령 로널드 레이건이 국립예술 메달을 수여한 아티스트야. 뭐 이 정도면 다른 업적은 안 봐도 되겠지? 한편 보통의 천재는 뭐 좀 게으르다 이런 생각이 많이 떠오를 수도 있잖아? 근데 릴러말즈는 그러지 않아. 꾸준한 작업량과 음원 퀄리티 그리고 hustle을 통해 성공한 래퍼라 해도 과언이 아니야. 국힙 최고의 hustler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작업량이 매우 많아. 바이올린 할 때부터 습관이 된 것이라고 해. 2020년 기준 정규 앨범 3장, EP 5장, 다른 프로듀서들과의 합작 EP 7장을 내고 또한 2021년이 되자마자 4집을 냈고 이후 계속해서 내면서 트랙을 계속 추가해. 이 정도 작업량으로 비견되는 인물은 퓨처리스틱 스웨버, 기리보이 정도가 있지. 오죽했으면 리스너들이 어떻게 이렇게 곡을 많이 내냐? 라고 할 정도로 많은 앨범 작업을 했고 이에 대해 답으로 릴러말즈 본인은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음악 작업을 하고 앨범을 만들어야 한다. 내가 가고 있는 방향과 맥락이 다른 질문이다. 나는 나에게 힘이 되는 사람들에게 힘이 되고 싶다. 라고 답하지. 한 분야의 top of top이라 그런가 화법도 남다르네. 리스펙한다 릴러야. 그래서 팬들은 한때 하는 말이 있었는데 그 말이 제발 좀 쉬어라라는 말이었어. 그만큼 hustle한다는 거겠지? 한편 릴러말즈는 정규 4집을 발매한 이후 과도한 hustle로 인한 번아웃이 왔다면서 이런 걸 한 적이 있는데 릴러말즈가 혹시라도 이 영상 보면 마음 아플까봐 많이 올리진 않을게.
궁금하면 유튜브에 영상 많으니까 알아봐. 한편 릴러말즈 차는 AMG GT야. 내 드림 카기도 한데 이번 생에 살 수 있을진 모르겠다. 너희들이 힘 좀 주면 살 수 있을지도? 차 매우 예쁘긴 해. 역시 차를 보는 안목이 있어 인정. 릴러말즈는 쇼미 5에도 나간 적이 있는데 1, 2차 모두 통편집되고 사이어 탐색전의 탈락 위기 등급 사이퍼에서 수퍼비를 도발하는 모습으로 나왔으며 수퍼비와 1대1 대결 후 탈락하지. 수퍼비가 가사를 절었음에도 불구하고 릴러말즈가 떨어져서 무대가 끝난 후 수퍼비가 릴러말즈에게 미안하다는 말도 전했어. 훈훈하다 그지? 아, 그리고 릴러가 수퍼비 상대로 어그로 끈 거는 다 설계라고 하네. 수퍼비랑 원래 친분이 있었고 일부러 수퍼비와 방송 분량 뽑으려고 도발했다고 해. 음악뿐 아니라 어그로 끄는 것도 탁월한 재능이 있던 천재였던 거지. 어쨌든 저 때부터 수퍼비랑 친분이 있었던 거 보면 일리네어 레코즈랑 밀접한 관계였던 걸 확인할 수 있네. 한편 이번 쇼미 10 베이식 본선 1차 곡 만남은 쉽고 이별은 어려워해서 피처링으로 등장하는데 melodical한 대중적인 훅으로 많은 인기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다. 프로듀서가 염따, 토일이라서 릴러말즈 피처링 섭외가 가능했던 것 같아. 아마 너희들도 다 들어봤을 듯해. 혹시 안 들어봤으면 들어보고. 음원 괜찮아. 그래서 이 사람이 들어간 음원 몇 개 추천하면서 영상 마칠게. 야망, Ride, Run, 방에 혼자 있을 때 등등 매우 좋은 곡이 많아. 아마 내 영상 보는 애들은 다 알지 모르겠네? 애들아 나간다. 아, 그리고 영상 계속 만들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좀 해줘라.